아빠, 그게 뭐야? 먹는 거야?
우리 꿍이 맛있는 거 만들어 주려고 어묵을 4kg 샀지.
우와, 어묵 좋아?
먼저 당근을 잘게 썰어주고 고추 썰고 고추 썰고
아빠, 어묵이 이상한데.
어묵 반죽을 유리볼에 담고 당근 넣고 부추 넣고 옥수수 넣고 슥슥삭삭.
슥슥삭삭.
비닐랩을 준비하고 어묵 반죽을 랩에 잘 펴주고 잘 싸서 뱅글뱅글 돌려주고 하나 완성!
뱅글뱅글.
막꿍이가 좋아하는 치즈 넣고 아빠는 낫또를 한번 넣어볼게.
치즈 좋아? 아빠, 낫또가 뭐야?
먹는 거야. 이번에는 고추를 넣고 팬에 물 붓고 찜틀에 넣고 어묵 넣고 뚜껑 닫고 쪄주면 접시에 담고
고추 싫어. 빨리 먹고 싶어. 젓가락은 뭐 하려고?
어묵에 꽂아서 먹어야지. 꿍이야, 입 벌려 들어간다.
아,
아빠는 고추 어묵 먹고 낫또 어묵 먹고 꿍이는 치즈 어묵.
아, 엄마 딸.
꿍이는 누구 딸? 그럼 송이는 아빠 딸.
아빠, 오늘은 뭐 할 건데?
오늘은 어묵 튀김을 할 거야. 먼저 다시마를 물에 불려줄 거야.
병에는 다시다라고 쓰여 있어.
어묵 반죽을 유리볼에 담아넣고 간장 넣고 후춧가루 넣고 파슬리 넣고 슥슥삭삭.
슥슥삭삭.
물에 불린 다시마를 가위로 잘라줄 거야.
대한민국 파이팅!
막꿍이도 파이팅! 어묵 반죽을 짤주머니에 꾹꾹 눌러 담고.
아빠, 엄마는 언제 와?
몰라? 프라이팬에 식용유 붓고 가스 불 켜고 자르고 꽉 짜주면 되는데.
아빠, 동그라미도 만들어줘.
동투더 그투더 라미 접시에 담고 케첩 뿌리고 머스터드 뿌리고 막꿍아 똑똑 들어간다.
아,
맛있지? 동그라미는 아빠가 먹고
나도 먹고 싶어. 우왕!
이건 아빠 거야.
아빠, 엄마 보고 싶어.
막꿍이 닮은 감자 껍질을 벗기고
나 감자 싫어. 엄마 언제 와?
때 되면 올 거야. 유리볼에 어묵 반죽을 담고 감자 넣고 치즈 넣고 후춧가루 소금 갈아 넣고 슥슥삭삭.
엄마, 엄마.
열밤 자면 올 거야.
슥슥삭삭.
꿍이가 좋아하는 조개 껍질에도 식용유 발라주고 어묵을 조개에 담아줄게.
조개 귀엽다.
그리고 오븐 그릇에도 어묵을 담아주고 오븐에 구워줄 거야. 막꿍아 먹어봐.
아조.
쓱 어묵살을 발라서 냈다 입 벌려.
아,
오븐 그릇에 어묵을 떼어내고 칼질을 하고 다시 오븐에 구워서 접시에 담고 꼬치를 똥꼬에 케첩 뿌리고 머스터드 뿌리고 입 벌려 들어간다.
똥꼬 아프겠다. 아, 또 줘.
맛있지? 이건 아빠 거야.
우왕!
오늘은 막꿍이가 좋아하는 카레에 어묵을 넣어서 만들 거야.
어묵 카레 맛있겠다.
어묵 반죽 넣고 카레 넣고 슥슥삭삭.
슥슥삭삭.
유리 그릇에 담고 팬에 넣고 물 붓고 뚜껑 닫고 쪄주면 슥슥 잘라서 막꿍이 하나 주고 웍에 식용유 두르고 양파 넣고 볶아주다가 감자 넣고 당근 넣고 볶아 볶아 어묵 넣고 볶아주고 물 붓고 카레 넣고 볶아주면 완성이지.
두부 같아. 아, 볶아 볶아. 또 즉석밥.
밥이야?
콩이야, 밥은 즉석밥이 최고야. 후춧가루 뿌리고 파슬리 뿌리고 한 숟가락 떠서 입 벌려 들어간다.
아, 아,
한 숟가락 더 먹어. 아빠도 한 숟가락 먹고.
최고 맛있다. 하나 더 줘.
오케이, 똑똑똑 들어간다.
아,
콩이야, 오늘은 어묵 만두를 만들 거야.
만두 좋아.
삼겹살을 갈아주고 유리볼에 어묵 반죽 넣고 갈아준 고기 넣고 부추 넣고 다진 마늘, 간장, 설탕 넣고 소금, 후추 갈아 넣고 주물럭 주물럭.
주물주물.
마트에서 구입한 만두피로.
만두피는 직접 만들어야지.
아, 막궁아, 아빠가 이제 만두를 만들 거야.
와, 아빠 만두 잘 만든다.
짜잔.
만두 귀여워.
찜틀에 만두 올리고 팬에 물 붓고 만두를 살포시 넣고 뚜껑 닫고 익혀주면 끝내주는 만두 완성. 막궁아 똑똑똑 들어간다.
아, 맛있어. 아빠 또 어묵이야?
또 어묵이지.
지겨워.
오늘은 붕어빵이야.
와, 붕어빵 좋아.
콩이가 좋아하는 꼬마 소시지를 갈아주고 식용유 바르고 어묵을 요래요래.
내 꼬마 소세지. 요래요래.
치즈 넣고 초콜릿 넣고 덮어덮어 구워주면 맛있는 어묵 붕어빵 완성.
덮어 덮어. 와, 신났다.
똑똑똑 들어간다.
아, 치즈 맛있어.
또 들어간다. 똑똑똑.
아, 아빠 초콜릿 4kg 사줘.
오늘은 매운 어묵을 할 거야.
아빠 술안주 만들지 마.
먼저 대파와 양파 그리고 고추를 썰게.
엄마한테 일러야지.
고고추장 넣고 고춧가루 넣고 간장, 연두, 올리고당, 매실액 넣고 생강청, 다진 마늘, 매운 고추 넣고 슥슥 삭삭.
이럴 거야, 이럴 거야.
그릇에 식용유 바르고 소시지 섞은 어묵 반죽 넣고 냄비에 물 붓고 반죽 넣고 뚜껑 닫고 쪄줄 거야.
내 소세지다.
잘 익은 어묵을 잘라주고
그냥 먹으면 좋겠다.
팬 올리고 기름 두르고 불 켜고 양파 고실해고실해.
고실해 고실해.
어묵을 올리고 남은 카레 어묵과 구운 어묵 올리고 꼬마 소시지 양념장을 넣고 물 넣고.
내 꼬마 소세지.
이야, 끝내주네. 대파 올려주면 더 맛있겠지? 막콩이는 꼬치에 꽂아서 똑똑똑 들어간다.
아, 너무 매워.
그럼 아빠가 먹고. 아, 진짜 맵네. 콩이야, 꼬마 소시지 똑똑똑.
아, 매워.
나머진 다 아빠 거.
우왕.
콩이야, 오늘은 부침개를 만들어줄게.
오뎅으로 어떻게 부침개를 만들어?
콩이야, 오뎅이 아니고 어묵이야.
엄마는 오뎅 오뎅 하던데.
엄마는 일본 사람이니까 어묵 반죽에 호박 넣고 씩씩삭삭.
꿍이도 일본 사람이야?
소금 넣고. 콩이는 한국 사람이지. 고추, 다진 마늘, 양조간장, 꿀 넣고 고춧가루 넣고 슥슥삭삭.
쓱쓱싹싹.
불 켜고 식용유 두르고 반죽 넣고 쓱쓱 싹싹.
쓱쓱싹싹.
으라차차.
우와.
부침개를 간장에 콕콕콕. 콩이야 똑똑똑.
아,
다시 간장에 코 똑똑똑 들어갑니다.
아, 외할머니도 일본 사람이야?
콩이야, 어묵 요리는 오늘이 마지막이야.
벌써 끝났어?
이제 곧 엄마가 올 거야.
와, 난다.
어묵 위에 샌드위치 햄을 넣고 와플기로 구워줄 거야. 하나 더 구워야겠지?
와, 맛있게 익었다.
콩이가 좋아하는 치즈를 어묵 위에 올리고 상추 올리고 햄을 3개 올리고 발사믹 크림, 상추, 치즈, 어묵을 올려주고 갈라주면 케첩 뿌리고 머스터드 뿌리고 마요네즈 뿌리면 콩이야 똑똑똑 들어간다.
어묵 샌드위치. 빨리 먹고 싶어. 아, 9일 동안 어묵만 먹었다고 엄마한테 자랑할 거야.
아빠도 한 입 먹고.